말씀들은 지금까지 들었던 말씀들을 함께 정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가장 핵심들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해야 될 것입니다. 과연 음, 지금까지 우리는 항상 그 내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그동안 살아왔습니다. 그렇죠? 성경에서는 죄가 바로 뭐라 그러냐면 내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내 생각대로, 나의 판단대로, 나의 의지대로, 나의 감정대로, 나의 갈 길을 나의 힘대로 가는 것을 바로 죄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죄라고 하는 겁니다. 원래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그죠? 하나님은 원래 인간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그의 눈을 보면서 그리고 마음의 소통을 하면서 그분의 뜻들이 인간의 의지가 되고 인간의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에덴 동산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서로 동산을 거닐면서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있는 이런 놀라운 원리들이 죄가 없는 가운데서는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가운데 이 죄가 들어왔죠. 오전에 들었던 말씀처럼 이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두꺼운 구름처럼 도저히 하나님을 볼 수 없을 만큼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하나님께 가려고 해도 아담과 하와가 처음 만들었을 때의 그 처음처럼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십삼 주 동안 이 죄에 대해서 우리가 차분하게 이렇게 정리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 때부터 또 가인과 아벨부터 시작해서 또 노아의 홍수 때 그 많은 사람들이 죄가 관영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께서 그 죄를 그냥 냅두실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은 그 죄를 죄 있는 채로 냅둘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돌아올 것들을 하나, 돌아올 것들에 대해서 기다려 주셨지만은 여전히 자기 마음대로 죄를 범한 그 인간들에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으로서 어쩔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판단은 가장 옳았던 것이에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아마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많은 말씀들을 접했을 겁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나보고 구원받지 못했다 그러는 거지? 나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어. 누구든지 예수님을 입으로 주라 시인하면 그거 구원받은 거 아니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거 다 믿어. 그런데 왜 나보고 구원받지 않았다라고 자꾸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고 실수할 수 있잖아.
구원받으면 완전한가? 엄마 아빠는 완전해요? 형은 정말 완전해요? 다 비슷한 건데 왜 나보고 구원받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굉장히 고민이 많습니다. 영진이가 없네요? 아, 거기 있구나. 어제 영진이하고 잠깐 교제했습니다. 왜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뭐냐? 이미 지식적으로 내가 다 알고 있는데 그것은 이렇습니다. 바로 내 안에서 내가 주인이면서 교회 생활을 하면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죠. 영접 기도도 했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님이 되세요. 나의 내 죄를 다 용서한 걸 내가 믿습니다. 어, 얘기했어요. 그 시점부터 제가 구원받은 겁니까? 아까 죄의 열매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 거죠. 그죠? 그리고 사과나무는 사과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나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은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내 양심이 하나님의 내 안에서 하나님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나의 전부가 되시기 때문에, 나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 판단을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잘못을 저지르거나 양심에 꺼리끼는 일들을 행했을 때, 순종아, 내 눈을 봤으면 좋겠어. 그랬을 때 내 마음속에 어떻습니까? 불편함이 있어요. 하나님, 제 마음이 불편합니다. 저도 모르게 거짓말을 하게 됐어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을 수 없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란 존재에 대해서 전혀 무시하고 내 생각대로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교회 오니까 오고, 찬양 부르니까 찬양 부르고, 기도하니까 기도하고, 이것은 종교의 그런 가면을 쓴 그 종교의, 종교적인 삶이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이런 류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교회는 다니지만은 실제로 그 마음속에 주님이 되지 못한 것. 성경에 보십시오. 사도행전 이 장에 보십시오. 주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을 것에 대해서 베드로가 얘기하고 있죠. 사도행전 십육 장에도 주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럼 너와 내 가족들이 다 구원받을 것이다 하면서 심지어 신약에서는 거의 칠백 번 이상이 The Lord, 주님으로 얘기합니다. 구원의 주님, 구세주라고 얘기하는 것은 몇 번 없어요. 전부 주, 주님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거의 칠백 번 넘게 신약의 The Lord, 내 인생의 주님으로 모신 것을 구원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만 해도 백두 번이나 The Lord, 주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주님으로 그 마음 가운데 모신 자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낼름 죄만 용서받고 예수님에서 싹 나가버리는 겁니까? 그리고 나는 죄가 다 용서됐으니까 난 천국을 따난 당산이야. 티켓을 땄어. 그러니까 이제는 음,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든 안 되든 상관이 없어. 이것이 바로 구원의 열매입니까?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열매는 비록 내 자신이 아직 미진하지만은 하나님에 대한 그 열망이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이 있고요. 하나님을 말미암아 내가 잘못했을 때 그런 찔림이 있는 거예요. 그런 찔림이 없고 양심에 대해서 전혀 막막하다면은 내 생활이, 내 삶이 별로 문제가 없어요. 그거는 그 안에 주님이 계시지 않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집을 주셨어요. 굉장히 새, 새 집이에요. 근데 그 안에 나를 초대하셨어요. 그 안에 내가 들어갔어요. 그러나 그것은 새로운 성전이라고 해요. 그 안에 주인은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내가 주인이 아닌 거예요. 근데 그 안에 하나님이 안 계시다. 그 집은 거룩한 성전이 아닌 거예요. 그건 그냥 나의 집이에요. 내가 임시, 나의 집도 아닌데 내 집처럼 그렇게 여기면서 그 안에 있었던 거예요. 흉내내지 마세요. 종교적인 그런 활동을 한다고 내가 구원받았다고? 그런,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것을 말미암아 얼마나 여러분들이 큰 손해를 보는지 몰라요. 사단 마귀는 우리가 구원받은 척 했을 때 구원받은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적으로 구원의 열매들이 맺지 않는다면 한번 자기 자신을 살펴볼 수 있는 거예요.
보세요. 말씀을 보세요. 이 죄가, 이 죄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해결을 받아야 돼요. 지난주에 우리 문혜 형제님 통해서 또 오늘 아침에 형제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십삼 주 동안 들어왔죠. 자, 보세요. 근데요, 죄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하나님의 주권에서, 하나님의 주권이란 뭐냐면 하나님이 통치하심이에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이 그 명령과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음성들을 듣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에서 독립한 것이 바로 죄된 삶인 거예요. 죄가 뭐 다른 조그만 죄들이 있죠. 행위로 짓는 죄들도 있고, 그죠? 근본적인 아담과 하와로부터 짓는 죄도 있지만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통치하심 가운데서 벗어난 것이 이것이 죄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무슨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들 가운데 말씀하신 걸 들으셨나요? 그 음성을 들으셨나요? 성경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의 음성임을 듣고, 아, 하나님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화답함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구원받지 않았든지 아니면은 지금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모른 채 마치 닭이 그런 두려움이 있을 때 그 머리를 땅속에 푹 박고 있는 처럼 그렇게 사는 것이죠. 둘 중에 하나예요. 죄는 하나님의 주권에서 벗어난 것이 바로 죄입니다. 이것이 정확한 성경의 정의입니다. 자, 보세요. 요한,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보세요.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난 구원받은 것 같은데 구원 안 받은 것 같은데 하는데 순종하지 않, 순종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영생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나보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랬어요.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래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그 힘을 주시고 그 안에 계신 그 주님이 내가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삶은 저절로 되는 거예요. 내가 막 애쓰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런 사람들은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막 애써서 그거를 의무적으로